설명이랑 flex 없이 그냥 얘기를 좀 할게. 그 다음 단원이 뭐야?
지수함수의 도함수.
도함수. 미적 one에서 도함수라는 거의 정의가 뭐였지? F prime X죠.
네.
응?
근데 F prime X가 뭐예요?
F prime X는 극한값이에요. 뭐냐고 묻는다면 F prime X는 극한값이야.
그 함, 함수의 극한값.
그 함수에서 각 점에서 미분계수를 알려주는 그런 함수야.
아,
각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주는 함수. 근데 걔를 구할 땐 극한값인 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신난 H F X.
이게 도함수의 정의야. 도함수가 뭐냐? 도함수 자체는 극한값이죠. 그럼 그 도함수는 뭘 알려주는 함수냐?
네.
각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려주는 함수야. 알겠지? 그럼 우리가 그 도함수를 구할 때 어떻게 썼냐? 다항 함수 같은 경우는 x의 n제곱이면 그 n이 앞으로 내려오고 위에가 엔 마이너스 일로 바뀌었잖아.
밑으로.
그지? 더하기 빼기 실수배는 각각 미분해서 더하기 빼기 실수배 해주면 되는 거고, 곱하기만 좀 조심하면 됐었잖아.
네.
하나 미분하고 하나 그냥 쓰고 다른 거 그냥 쓰고 그다음 미분하고 뭐 이렇게.
아, 네.
그지? 그게 다 도함수에 대한 얘기란 말이야. 이번에 이 사실을 이용해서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계산을 해볼게. 증명을 해보는 거야. 그럼 일 번. 이 에프엑스가 일단 이의 x제곱이야. 자, 이는 이제 무리수죠. 자연상수 이에 지수 x가 있는 상태거든.
네.
그럼 이거 갖고 내가 f prime x를 구해야 돼. 그지? 그럼 f prime x를 구할 땐 이 정의에다가 그대로 넣어서 구하는 거야. 이 정의에다 그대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잖아요.
네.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거 어떻게 돼? 그러면
이의 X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h제곱, 응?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이야.
X. 네.
그지? 그럼 이거의 극한을 계산해야 된다고. h가 영으로 하면 영분의 영꼴 맞죠? 그럼 뭔가 극한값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걸 극한값 계산하기 위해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분자를 뭘로 묶어줘?
이.
이의 x제곱으로 묶어줘. 얘는 이의 x제곱에 이의 h제곱이 곱해진 모양이니까.
네.
그러면은 이의 x제곱을 얘를 묶으면, 그러니까 어, 요, 요, 요 값이 이의 x제곱과 곱하기 이의 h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의 x제곱을 묶으면 이의 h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죠.
H제곱 일. 네.
그러면 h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그냥 h와 관련 없어. 그 대신에 뒷부분이 뭐가 돼? 이거.
영.
이거 영 돼? H가 영으로 가게 되면 h분의 이의 h제곱 마이너스 이, 어, 이의 h제곱이 h만 남긴다고 했잖아.
아, 일. 네, 네.
얘가 h분의 h인데 이게 일로 간다니까, 이게 일. 그죠? 그럼 남는 게 뭐야? 이의 x제곱만 남아.
X.
저 이의 x제곱이 얼마나 웃긴 함수냐면 쟤 미분해도 자기 자신이야.
어,
적분해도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자기 자신 될 거라고.
신기하다.
알겠죠? 그럼 미분할 때 이 x제곱이 있으면 고민하지 말고 그냥 이 x제곱이야, 걔는. 지수함수는요, 미분을 해도 우리 다항함수 같은 경우 미분하면 차수가 줄어들죠.
네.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미분하면 변하지 않아. 근데 이게 밑이 무리수 이일 때는 변하지 않는데, 두 번째 똑같은 지수함수라도 에프엑스가 a의 x제곱인 경우에 f prime x. 자, 기억하라고. 이거 정말 기억하라고 또 써주는 거야. h분의. 그지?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야. 그러면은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a의 x 플러스 h제곱이 뭐지? a의 x 플러스 h제곱 되지.
네.
마이너스 a의 x제곱.
A, X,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것도 역시 아까랑 같은 원리로 a의 x제곱과 a의 x제곱의 곱이잖아. h제곱의 곱이잖아. 그러니까 a의 x제곱을 묶어주면 a의 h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A,
이번에는 얘가 밑이 무리수 이가 아닌 a에 관한 식이니까 이게 어디로 가?
영.
ln a로 갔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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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났어요.
지수함수는 분자 남다지, 그지?
네, 네.
ln a로 갔었잖아.
아,
녹화하자고 했는데 너무 당당하게 그 오답 자꾸 얘기하면 어떡해. 그래서 얘가 a의 x제곱에 ln a가 남는 거예요. 극한도 그렇고 지수함수도 그렇고 미분하면 ln a가 나와. 그 미분도 그렇고 지수함수 중에 밑이 무리수 이가 아닌 a, 뭐 ln 이가 일이잖아. ln 이가 일이잖아. 그러니까 무리수 이가 아닌 애들은 ln a가 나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아니, 저는 저기 H에다 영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h에다 영 넣으면 분자는 영 되는 거지. 영분의 영 꼴인 거지.
네.
그리고 그거의 극한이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지만 ln a.
네.
알겠지? 재밌지?
아니요.
재밌을 텐데. 자, 그러면 결과를 지우고, 이제 이 과정은 책에도 나와 있어요.
아니에요. 아, 근데 신기하다.
교재에도 나와 있어서 거기 그 개념 approach에 다 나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고 선생님 이제 그 과정을 보여준 거야.
네.
그리고 이제 기억을 하기를, 자, 에프엑스가 이의 엑스제곱이라고? 그러면 f prime x 어떻게 된다고?
예. 네.
어, 이의 엑스제곱은 변하지 않아. 맞지? 두 번째, 에프엑스가, 아, 에프엑스도 싫다. y라고 쓰자, 편하게. 응? y라고 쓸게. 그래서 y가 이의 엑스제곱이면요, y prime은 이의 엑스제곱. y가 에이엑스제곱이야. 지수함수 중에 밑이 이가 아니면 y prime은 에이엑스제곱.
네.
변하지 않지만 엘엔에이가 남아. 알겠죠? 지수함수는 세뇌시키는 거야. 분자에 엘엔에이가 남아. 지수함수는 분자에. <laughs> 알겠지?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로그 함수에 또 똑같은 거 할 거야. 로그 함수의 도함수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책에서는 이제 그 옆 페이지에 나와 있는
팔십사 초.
어, 그래, 팔십사 쪽에 나와 있는 팔십사 쪽을 보면 이번에는 로그 함수의 도함수 할 거예요. 기억에 설명하는 김에 쭉 설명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있잖아. 이번엔 에프엑스가 어, 엘엔엑스야. 엘엔엑스. 그지? 이렇게 엘엔엑스. Limit. 자, f prime x는 또 정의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참 이러면 확실히 외워지지 않니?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여기다 넣으면 다 돼. 근데 이거를 매번 넣을 수 없으니까 결과를 기억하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야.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ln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 뭐야? x야. 맞지?
네.
그럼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ln의 성질에 의해서 x분의 x 플러스 h로 하나의 진수로 합쳐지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엘엔엑스의 x는 분모로 들어가는 거지. 맞지?
네.
로그의 성질이죠. 응. 그럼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ln 일 플러스 x분의 h야. 맞지? 자, h가 영으로 가게 되면 영분의 이것도 영으로 가죠.
네.
근데 여기가 x분의 h야. 그럼 분자 분모를 x분의 h로 나눠야 분자가 일 된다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결국 이거 x분의 h만 남는다 그랬지. x분의 h. 이거의 극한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ln 일 플러스 x는 x를 남겨. ln 일 플러스 x분의 h는 x분의 h를 남길 거라고. 그럼 hh 약분되죠?
네.
h가 영이 돼도 이제 영으로 갈 게 없어. 남는 게 뭐가 돼?
X.
x분의 일 남는 거야.
일.
엘엔에서 특이한 게 x분의 일이야. 엘엔엑스는 특이한 게 x분의 일 된다는 거. 그지?
응. 자, 그러면 봐봐. 이 번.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로그 에이엑스야. 얘는 일일이 극한할 필요 없어. 왜냐면 물론 극한해도 계산할 수 있겠지만 얘는 ln 뭐야? a분의 ln x잖아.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네.
그러다 보니까 f prime x, 로그 에이엑스는 얘를 미분하니까 ln a분의 일은 상수라서 그냥 곱해주고 ln x 미분하면 뭐 된다고?
X분의.
x분의, 그러니까 요게 ln x가 미분돼서 곱하기 x분의 일이 이렇게 생기는 거야.
음.
그렇죠?
신기하다.
그러니까 로그 함수는 분모에 ln x가 남는다고. 그걸 이제 또 생각해.
엘엔에이.
분모에 ln a가 남는다고. x 말고 ln a.
무슨 알엔에이가.
그래서 얘는 x 곱하기 ln a분의 일. 뒤에다가 쓰면 어디까지 이게 지표인지 헷갈리니까, 아니, 어디까지 이게 진수인지 헷갈리니까 이렇게 x ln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로그 함수의 두 함수. 첫 번째 y가 ln x야. 그러면 y prime은 x분의 일이죠.
네.
두 번째 y가 로그 에이엑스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는 y prime이 x분의 일인데 밑이 이렇게 이가 아닌 경우에는 ln a가 분모에 남는 거야. 알겠죠? 응? 그래서 우리가 ln x까지 확인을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대표 유형 삼십사 번 지수함수 도함수 다음을 미분해라. 일 번 문제 보면 y가 x 곱하기 이의 x제곱이야. 미분을 할 때 x와 x에 관한 식의 곱인 거야.
네.
이런 거는 y prime을 계산하면 먼저 이 x를 미분해. 얼마야?
일.
일. 그리고 얘는 그냥 써. 그럼 이의 x제곱이지?
네.
플러스 이번에는 x를 그냥 쓰고 이의 x제곱을 미분해. 얼마야?
이엑스죠.
응, 이의 x제곱이야. 그래서 이의 x제곱 묶으면 일 플러스 x. 안 묶어도 괜찮고 아무튼 y prime이 이렇게 된다. 곱의 미분법 잘 기억해야 돼.
네.
알겠지? 미적 원에서 우리가 배웠지. 과거형이야. 배웠어. 그지? 두 번째, 이번에는 y가 똑같아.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의 x제곱이야. 그러면은 y prime은 먼저 얘 미분해. 엑스 마이너스 삼.
일.
일. 이의 x제곱 미분하면, 아니 그냥 그러면 얘 미분했으니까 얘 그냥 써야지. 이의 x제곱 이렇게 플러스 이번에는 x 마이너스 삼을 그냥 쓰고 얘를 미분한 거지.
네. 이,
이의 x제곱의 지수함수는 ln a, 그러니까 이가 생기는 거지.
N, 이. 네.
알겠죠? 그래서 이거 꼭 묶어도 좋고 안 묶어도 좋은데 이의 x제곱을 묶은다 하면 일 플러스 x ln 이 뭐야 x ln 이 마이너스 삼 ln 이 뭐 이렇게 써도 좋고 얘랑 얘랑 만약 합쳐도 좋고 그냥 이 상태로 둬도 괜찮긴 해요. 알겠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삼 번은 어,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우리가 미적 미적 원에서도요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했었어.
네.
본의 아니게 x가 아닌 다른 함수에 대해서 미분할 때, 응? y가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야. 얘를 x가 아닌, 아니, 얘를 갖다가 이제 x에 관해서 미분해. y prime을. 그러면 우리는 그동안 여기 이 지수가 하나의 문자 x였던 거는 했는데 이엑스 마이너스 사인 건 안 했잖아. 이런 게 합성함수야. x자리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들어간 거. 합성함수 미분법 어떻게 해? 일단 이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미분해. 지수함수 미분하면 이의 x제곱 미분하면 그냥 이의 x제곱이죠. 그지? 그리고 ln 이가 생기잖아, 앞에. Y가 이의 x제곱이다.
네.
미분하면 이의 x제곱 ln 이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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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여기서의 이 x는 소문자 x가 아닌 엄밀히 따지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인 거야.
네.
그러면 x가 아닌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옆에 곱하기 요 이엑스 마이너스 사를 다시 한번 x에 관해서 미분한 이가 곱해줘야 되는 거지.
음, 네.
그지? 이게 합성함수 미분법이잖아. 일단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x에 관해서 미분한 이를 한번 옆에 곱해주면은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되는 거야.
네.
그럼 얘는 가만히 보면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에다가 곱하기 이에다가 곱하기 ln 이니까 얘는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ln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죠?
네.
음. 자, 그러면 어, 이거 어, 찬미가 밑에 있는 유제를 풀어보세요. 이것도 역시 유제를 다 풀어봐봐.
이것도 해볼까? 아까 이제 로그 함수의 도함수 봤지?
아니. 네.
어, 로그 함수의 도함수. 이게 아니네. 엘엔엑스는 미분하면 x분의 로그 a의 x는 미분하면 x분의 일인데 ln a가 이번엔 분모에 남는다고. 저 a는 아까 지수도 그렇고 로그도 그렇고 밑이야, 밑. 알겠지?
네.
그러면 일 번에서 y는 x ln 오엑스. 자, 이거 미분 잘해야 돼. y prime은요. 일단 요 x 미분하면 일이니까 ln 오엑스 쓰고요. 더하기. 이번에는 x를 그냥 쓰고 이게 ln 오엑스잖아.
X.
요 오엑스 봐, 오엑스.
오엑스분의 일.
그렇지. 오엑스분의 일인데 그게 ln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아니라 ln 오엑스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그 오엑스를 다시 한번 x에 대해서 미분해야 돼.
네. 아.
x가 아닌 오엑스를 하나의 문자 취급해서 미분한 거기 때문에 그 문자를 다시 한번 미분한 오를 이렇게 곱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분자를. 아니, 분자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약분하니까 또 이것도 약분되지.
아. 네.
그래서 얘는 ln 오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엑스 플러스
알겠지? y prime. 이 번도 봐봐. 이게 미분은 약간 기술이야. 그러니까 자꾸 계산하다 보면 늘어. 처음에는 오늘 지금 처음 배우니까 낯설 수는 있어, 충분히. 근데 그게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분명히. 여기다 두 개, 저기다 두 개 놔둬놓고. <laughs> 자꾸 그래서 y prime은 먼저 얘는 x제곱부터 미분해. 얼마지?
이.
이엑스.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 거기에 엘엔엑스는 그냥 곱해.
네.
더하기 x제곱 곱하기 x분의 일인 거야.
X제곱. X분의 네.
x분의 여기는 엘엔엑스니까 그냥. 그래서 이렇게 xx 약분해주니까 이엑스 곱하기 엘엔엑스 더하기 x.
X.
그래서 x로 묶으면 이번에는 이 엘엔엑스 플러스 일.
일.
누차 얘기를 안 묶어도 괜찮아.
네.
응. 삼 번 y는 로그 이의 이엑스야. 그죠? y는 로그 이의 이엑스. 여기 너무 좁으니까요. 위에서 할게요. 다시 지우고. y가 로그 이의 이엑스야. 그러면 y prime은 먼저 이게 이제 엘엔 이엑스였으면 이엑스분의 일이었는데 밑이 무리수 이가 아니라 저렇게 a면 분모에 엘엔에이가 남는댔지.
네. 네.
맞아? 이건 이엑스를 하나의 문자 취급하고 미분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 이엑스를 미분한 이를 여기다 이렇게 곱해줘야 돼.
아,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x ln a 분의 일이다. 아, ln a가 아니죠. ln 이지. 그 a가 이니까. 요 밑이 이니까 이. 여기도 ln 이렇게. 알겠죠? 얘를 있잖아. 삼 번 문제 있지. 이거 설명하면 애들이 좀 헷갈려해. 삼 엑스, 오 엑스 이런 거 있잖아. 다시 한번 삼이나 오 안 곱해줘갖고 틀릴 경우 많거든. 그럼 이렇게 한번 보는 건 어떨까? 여기서 얘가 y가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이야. 진수에서 곱해져 있으면 각각 진수를 찢으면서 로그끼리 더해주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로그 이의 x 더하기 일이란 말이야.
음.
그 y prime은 요것만 미분하면 돼. x ln 이죠. 이거 미분하면. 그거 분의 일. 얘는 미분하면 날아가고. 그래서 똑같다. 결과가. 이렇게 보는 애들도 있어.
우와.
왜냐면 헷갈리니까.
신기하다.
근데 그런 게, 그런 배경 지식에는 로그 오나 로그 이나 이런 것들이, 에, ln 오나 ln 이나 이런 게 다 상수라는 걸 알고 있으면 차라리 헷갈려서 틀리느니 저렇게 보는 것도 괜찮아. 빨간색처럼. 알겠죠?
네.
자, 역시 그 밑에 있는 유제를 또 다 풀어봐봐.